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으고 싶습니다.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영혼에게 여러분의 손길이 닿는 것, 그것 또한 귀한 선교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혹시 지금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내 존재가 너무나 미미하고 세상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그저 보이지 않는 작은 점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무도 나를 보지 않아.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 아무도 내게 고마워하지 않아 와 같은 외로운 속삭임이 마음속을 맴돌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성경 속 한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깊은 위로와 놀라운 계획을 함께 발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사람은 기드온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족의 압제 아래 고통받던 암흑기에서 시작됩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추수 때만 되면 메뚜기 떼처럼 몰려와 이스라엘 백성이 땀 흘려 가꾼 모든 곡식과 열매를 약탈해 갔습니다. 백성들은 모든 것을 빼앗기고 굶주림에 시달리며 깊은 산골짜기나 동굴에 숨어 지내야만 했습니다. 바로 그때 기드온이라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미디안 사람들의 눈을 피해 포도주를 만드는 깊고 어두운 포도주 틀 안에서 몰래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밀 타작은 바람이 잘 부는 넓은 타작마당에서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래야 쭉정이는 바람에 날아가고 알곡만 남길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드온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바람 한 점 불지 않는 가장 낮고 은밀한 곳으로 숨어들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은 죄를 짓는 모습이라기보다는 그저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치는 생존자의 모습에 가깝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살아남아 가족을 먹여 살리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우리 중에도 이런 생존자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생존자는 단순히 두통이 있을 때 약 두 알을 먹고 버텨냈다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생존자는 인생의 거대한 폭풍우 속에서 믿음마저 송두리째 잃어버릴 뻔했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계시기는 한 걸까 하는 깊은 의심의 늪에 빠졌던 순간 차가운 절망이 심장을 옥죄어 오던 바로 그 순간을 겪어낸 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무언가 보이지 않는 강한 손길이 나를 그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 올렸던 경험 다들 있으시지요? 그것이 정확히 언제 어떤 모습이었는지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는 없지만 내 영혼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나는 끝이야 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 나를 붙들어준 그 손길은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붙드셨을까요? 그분에게는 당신을 통해 이루고 싶으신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이 있고 당신이 세워야 할 것이 있으며 당신이 되어야 할 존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세 가지 사명이 있습니다. 선한 일을 위해 창조된 존재로서 해야 할 일이 있고 무너진 채로 머물 수 없기에 세워야 할 것이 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되어야 할 존재로서의 사명입니다. 그러니 지금 위축된 당신의 모습을 기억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그저 살아남은 생존자입니다. 마음속으로 혹은 악마가 듣지 못하도록 아주 작은 목소리로라도 속삭여 보십시오. 나는 생존자다. 라고 말입니다. 혹독한 공격 속에서 살아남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살아남은 후에는 반격의 기회를 노려야 합니다. 생존이 유일한 목표가 되는 순간 그것은 이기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하신 것은 단순히 그 고난을 통과하게 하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그 고난의 경험을 통해 당신을 더욱 위대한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함입니다. 만약 당신이 듣는 모든 메시지가 당신은 이겨낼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라는 위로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영원히 준비만 하다가 끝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 위로의 말씀은 우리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 반드시 필요한 생명수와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까지나 생존 모드에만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어느 시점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넘어 성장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안에 잠자고 있던 거룩한 무언가를 깨우고 우리의 잠재력을 한계 너머로 확장시키는 도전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3장 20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지금, 그리고 우리 가운데서입니다. 3년 뒤가 아닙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된 후가 아닙니다. 의사가 모든 것이 괜찮다고 말해준 다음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더 큰 일을 행하실 수 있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능력은 저 멀리 하늘 위에서 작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안에서 당신의 마음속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외부에서 오는 힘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솟아나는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드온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포도주 틀에 숨어있는 기드온에게 나타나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기드온은 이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눈앞의 현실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판단합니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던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이것은 기드온만의 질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제 딸이 학교에서 힘들어하나요? 하나님, 왜 저는 저 사람과 달리 아직 혼자인가요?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경험과 현실을 기준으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모든 왜 라는 질문에 하나하나 대답해주지 않으십니다. 기드온의 수많은 질문과 불평에 하나님께서는 단 한마디로 응답하십니다. 가라. 하나님은 기드온과 끝없는 문답을 할 시간이 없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모든 약점을 분석하고 이해하기를 기다려주지 않으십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의 성격과 약점을 파악하기 위해 수많은 심리 검사와 책에 매달리지만 오히려 더 큰 혼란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든 시험을 끝마칠 때쯤이면 수업은 끝나고 축복은 지나가 버렸을 것이다.
어느 순간 우리는 나아가야만 합니다. 모든 것이 이해되지 않아도 여전히 두려움이 남아있어도 그저 가라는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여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섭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이 아니라 우리 안에 두신 그분의 능력을 보십니다. 당신이 숨어있는 그 어두운 포도주 틀은 당신의 무덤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위대한 용사로 다시 태어날 부르심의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질문에 답하는 대신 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과거에 대한 해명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의 경험과 상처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크기를 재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셨고 당신이 이 땅을 떠난 후에도 영원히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작은 인생, 작은 의견, 작은 고통보다 훨씬 더 크신 분입니다. 이제 당신의 포도주 틀에서 나올 시간입니다. 생존을 넘어 사명으로 나아갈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심어두신 당신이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믿고 가라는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의 포도주 틀에서 걸어나올 용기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당신은 결코 미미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큰 용사입니다. 당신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일을 행하고 굳건히 세우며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